이거라고?
어때?
<laughs> 이거 아니잖아.
이거야. 아니 이건 에이스잖아요. 지금 두 시간 걸렸어요 저희.
빨리 왔네 그래도.
바게트 씨, 여기 잘 있어요. 나 잠깐 어디 갔다 올게요. 안녕하세요, 지박이에요. 지금 바게트를 농막에다가 두고 나왔는데 어디를 갈 것이냐. 제가 저번에 오토바이 사고 싶다 했잖아요. 바이크가 너무 타고 싶어가지고 바이크 유튜브 엄청 보고 있어요. 슈퍼커브. 너무 귀엽지 않아요? 조선 슈퍼커브라고 씨티백이라는 오토바이가 있더라고요. 어쨌든 저희가 지금 결혼을 하기 위해서 돈을 아껴야 되는 상황에서 슈퍼커브를 사기에는 살짝 부담이 돼서 씨티백이라는 오토바이를 이제 여기 시골에서 찾았어요. 이십오만 원에 가져가요 라고 하셔서 이십오만 원에 <laughs> 씨티백을 구했는데, 그래서 그거를 지금 보러 갈 거예요. 드디어 저의 라이더의 꿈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근데 근데 그 씨티백을 사는 이유도 이게 남자들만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로망 같은 게 개인 차고지.
아.
난 거기가 되게 로망이었거든.
어.
시티백은 자가정비가 가능할 것 같아서 혹시 망쳐도 그건 버리면 되잖아.
아, 어,
어, 슈퍼커브는 못 버리잖아.
못 버리지.
이백육십가 그러니까 그럼 자가정비도 직접 해보고 엔진도 한번 직접 한번 <laughs> 내려서 바꿔보고.
어, 그렇다고 합니다.
어. 아니 그 넌 안 할 거예요? 너 건 너가 해야죠.
저요? 전 튜닝만 할 건데요?
그러니까 너 건 네가 하셔야죠.
아, 그, 너한테 배울 건데요?
그니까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라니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그 이십오만 원짜리 시티백이 상태가 어떨지 보러 가보자고!
안전벨트 하셔야 됩니다.
에, 당연하죠. 우후. 이거라고?
어때?
<laughs> 이거 아니잖아.
이거야.
이거 아니잖아.
어떻게 알았지요? 이거보다 더 꾸진 거야.
이거네.
어.
아, 괜찮은데?
어?
씨티백. 아니, 사장님이 오늘 영업을 안 하신다고 저희 보고 그냥 보고 가라고 마당에다가 오토바이를 빼주셨어요.
음, 앉아봐.
앉아봐. 땅에 발 다.
발 다?
어. <laughs> 어, 개설레.
양, 양발 다 다?
어.
시동 걸어봐. 시동 걸 줄 알아?
마, 내가 이것도 모르겠나.
어.
어, 좋다.
그래?
어, 딱인데, 사이즈가?
괜찮아?
어. 아니, 조금 작아 보이긴 한데, 괜찮은데? 아니, 일단 우리는 시동만 잘 걸리면 돼.
어.
간지, 씨티백.
글루건.
글루, 글루건 간지.
이 색, 색 발에서 색 빠진. 그리고 이거 색 빠진 걸 숨기기 위한 라카칠. 이 휠에 묻은 게.
어찌저찌 수리해본 라카치.
앞에 등 안 대고. 십이만인 건지 만 이천인 건지 모르겠어. 근데 이게 옛날에는 막 메다도 돌리고 그래서 이건 의미 없어.
투어돼 있네. 어. 지금 이렇게 막 회색깔로 라카칠 막 이상하게 돼 있고, 막 여기 녹슬어 있고, 글루건으로 막 이렇게 돼 있고 이런데, 어차피 이 카울들 다 저희가 새 걸로 바꿀 거거든요. 그래서 괜찮아요. <laughs> 만족스러워요.
여기다가 그 중국집 형들처럼 그 빨간색 가죽끈이나 막 이런 면끈 내려오고.
어. 아. 아.
진짜로?
어, 나 이거 완전 순정으로 다 그냥 좀 해보고 싶어서 도색 안 하고.
그래. 취향 존중합니다. 일단 저희가 미리 이름도 지어놨어요, 여러분. 시백이와 티백이.
<laughs>
그리고 나머지는 그 사장님이 가져오셔야 된대요. 집에 무슨 오토바이 오백 대가 있으시다고. 어, 그 중에서도 씨티백이 두 대밖에 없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구매는 다음 주쯤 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지금 저희는 홍성으로 급하게 가고 있는 중이에요. 먼저 번에 갔던 데가 다 좋은데 서류가 없어가지고 저희가 또 오토바이로 일본도 여행을 하고 뭐 보험도 들고 해야 되는데 뭐 서류가 없으면 그냥 그, 그 자체가 굉장히 큰 문제라서 진짜 지금 세수도 안 하고 장씨랑 초밥을 먹다가 네이버에 태안 오토바이, 홍성 오토바이 이런 거 검색해가지고 싹 다 전화를 돌렸거든요.
그럼.
진짜 무슨 보이스피싱 마냥? 그러다가 제가 한 건을 했지 않습니까?
Yes!
진짜 운 좋게 홍성에 있는 한 오토바이 센터에서 씨티백 에이 두 대가 하나는 서류가 있고 하나는 서류는 없지만 번호판이 있어서 괜찮다 하셔서 갔습니다. 당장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허겁지겁.
아니, 이건 에이스잖아요.
시티 에이스?
아니, A요, A.
에이.
시, 아, 시티 에이?
티백 A. 네.
네.
아, 시티 에이라고, 아, 시티 에이스밖에 없는데.
에?
아니, 두 대 있다고.
아, 이거. 예, 예, 시티 에이스만 두 대 있어.
아, A가 아니고 에이스요?
아, A? 시티 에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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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티 이거는 여기, 여기 A 하나 있는데, 서류 지금, 이거 서류 다 있어요.
네. 아, 아까 저랑 통화하실 때 한 대는 서류가 있고 한 대는 번호판이 있는 거라고.
아, 저거, 저, 저, 저거 얘기했던 에이스 얘기했어.
아,
아, 저희 그것 때문에 지금 수원에서 온 건데.
아, 그러셨구나.
에이스면 수원에서 여기까지 올 일도 없었죠.
그렇지, 음, 그렇구나.
맞아요.
지금 두 시간 걸렸어요, 저희.
빨리 왔네, 그래도.
예. 아, 뭐 빨리 온 게 아니고 두 시간 걸렸는데요. <laughs>
계속 아쉬워하다 보니 또 씨티백이 생겼다.
이거, 보름판 사려했는데, 서류가,
하지만 번호판 주인도 모르고 그냥 다 별로라서 그냥 나왔어요. 네, 여러분 또 실패했고요.
아, 씨, 이거, 씨.
<laughs> 아니, 두 시간 걸려서 왔는데 갑자기 시티 에이스를 다른 거를 말씀하시더니 어,
아, 나 그 모른 척 하는 게 너무, 아니, 뭐 어르신한테 함부로 말할 수도 없고, 이거.
아, 저희 두 시간 걸려서 왔어요. 이러니까 어, 빨리 왔네요. 그래서 네, 에?
<laughs> 아니, 안 막혔네요라고 그랬어.
아무튼 실패했고요.
<laughs>
그래서 또 보이스피싱 마냥 또 둘이서 네, 사장님 혹시 시티 A 있나요? 이러면서 꽤 다 전화를 돌리다가 당시가 오산에 하나를 또 발견을 해갖고 지금 또 <laughs> 오산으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오, 괜찮은데?
아, 제가 그래서 시티 에이스인지 A인지 여쭤봤었는데 A라고 하셔가지고 두 시간 걸려가지고 왔는데.
네, 여러분 구했습니다! 이번에는 안양으로 가요. <laughs> 통화를 또 전화를 돌리다가 안양에 있는 한 오토바이 센터 사장님께서
월드, 월드바이크였나?
자기는 없는데 팔려는 사람이 있다고 그 사람을 연결해 주셨어요.
<laughs>
그래서 그분과 지금 직거래를 하러 갑니다.
갔는데 또? 어? 에이스 아니에요? 또 이런.
<laughs> 제가 어, 사진으로 분명히 봤기 때문에 이번에는 에이스 아니고요.
아니야, 근데 사진으로 받았잖아. 아, 이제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
어, 진짜, 진짜 트라우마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Yes!
가지고
네.
상태 완전 좋아.
야, 네가 알아서 받아라 그랬더니 이거 타이어도 갈고 내가.
와, 근데 네.
아, 그래요?
응, 배터리도 큰 놈 갈았지.
근데 진짜 상태가 너무 좋다.
아, 진짜 저희가 이거 구하려고 홍성 두 시간 내려가서 했는데 뭐 여기 계기판 빼놓고 밑 메다기 빼놓고 막
<laughs> 뒷바퀴도 없고 막 이랬었었거든요.
자선을 영화를.
네, 자세 나와요?
<laughs> 아직, 아직 면허도 없어요.
지워 이거 자전거 타면 다 타.
이거는 서류랑 다 있죠? 아, 또 다 있죠.
다 있지.
차대번호까지 완벽하게 똑같습니다.
그 보면 러시아, 아, 저 유럽
결제 완료.
아니야, 근데
가려면 마스터가 제일 나아.
맞아요.
왜냐하면 거기는 그 부품 구하기가 다 수리하기가 좋고 그래서.
원하면 이러시리! 자, 이렇게 트렁크에 뒤에 잘 묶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온갖 뒤통수를 맞고 개고생을 하고 드디어 제대로 된 시티 오토바이를 얻게 되었네요. 데헷? 보험이 없어서 장씨가 손수 끌고 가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까?
네, 준비됐습니다.
절대 빨리 하지 말고 스탠드 올리고 키 돌리고 조심하고 한 바퀴 돌고 와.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자,
저 정도면 거의 걸어가는 속도 아닙니까? <laughs> 아니, 어떤데?
지린동, 지린동, 지려요.
<laughs> 이제 스탠드 내리고 항상 어, N단 맞추고 시동 끄고. 그렇지. 이걸 항상 버릇들여야 돼.
스탠드 내리고 N단 맞추고 시동 끄고. 진짜 사길 잘한 것 같아요. 벌써부터 가슴이 설레이면서 나 너무 행복해요, 여러분.
데헷. 아, 정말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씨티백을 구하게 됐는데 아주 감격스럽고, 조만간 또 뭐 라이딩 영상, 아 맞다, 나 면허 없지? 면허부터 따야 돼요. 면허 <laughs> 이걸로 연습하고 뭐 면허 따고 이제 가, 라이딩도 가고 이런 영상들이 올라올 예정입니다. 아까 차대 번호도 맞춰보니까 다 맞고, 저희는 이제 원래 주인분께서 이거 폐지를 하면 번호판 등록을 하면 돼요. 네, 속이 시원합니다. 그러면 안녕. 이제 장식것만 구해주면 돼요.
어떤데?
너무 많이 와.
<laughs>
연습 끝.